안녕하세요, 폴폴입니다. 오늘 영상은 오랜만에 무과금 농사법 삼 탄입니다. 이 영상은 본캐릭이 아닌 보조 계정, 완전 방치용 계정들이 다이아 버는 방법입니다. 요즘 무과금 분들은 연금 말고는 정말 딱히 즐길 만한 컨텐츠가 없는 것 같아요. 어, 쟁게임인 엔씨게임에서 과금러가 아닌 무소과금 분들에게 주요 콘텐츠는 이 자동사냥 그리고 아이템 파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 의미에서 유일한 컨텐츠 하나가 바로 이 연금술이 되겠죠. 자, 이 게임은 중립이 보스를 잡아서 영웅템을 맞출 수도 없죠. 그렇다고 필드에서 영웅템을 먹어서 장비를 맞출 확률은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. 그렇다고 또 현 시점에 무리한 과금을 해서 장비를 맞추기에는 또 더더욱 조금 아쉬운 상황이죠. 그래서 지금 남아 계신 분들은 어, 대부분 연금을 통해서 영웅 장비를 맞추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어, 요즘 필드에서 파템이 떨어질 확률도 조금 더 낮아진 것 같고, 어, 그 어렵게 먹은 파템을 팔아봤자 가격이 너무 낮아서 득템하는 맛도 솔직히 전혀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파템 가격이 최소 백 다이아 이상 하는 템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느 정도 가격을 방어하고 있는 컬렉템들 몇 가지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출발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첫 번째 장소는 바로 여기 델루 리자드맨 서식지입니다. 자, 첫 번째 장소는 여기 델루 리자드맨 서식지입니다. 여기는 정말 무과금, 녹템만 끼고 있으신 분들, 그리고 파템을 먹어서 삼십 원씩에 파는 거 귀찮으신 분들, 여기서 나는 한 이, 삼 일 돌리면서 그냥 백 원 이상 아니면 이백 원, 삼백 원 하는 아이템을 먹은 다음에 그냥 그걸 팔아서 연금을 돌릴 수 있는 다이아를 마련하겠다 하시는 분들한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이 장소가 예전에 불과 한 삼 개월 전만 해도 작업장들이 생각보다 바글바글했어요. 근데 오딘이 나온 이후로는 작업장마저도 여기 다 빠졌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는 어떤 아이템들이 나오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여기서 나오는 이 법서들이 다이아가 조금씩 금액이 되는 편입니다. 그 중에 어떤 템들이 비싸냐?
자, 이 홀리 포커스, 홀리 포커스가 금액이 조금 나갑니다. 보통 당연히 서버마다 가격은 다르겠지만, 어, 한 요 가격 정도에는 삼백 원 정도에는 바로는 안 팔리더라도 시간만 조금 투자하신다면은 삼백 원 선에 충분히 팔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다른 서버에도 이게 매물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요거를 노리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궁사가 주는 이 스킬 북 두 개도 백 원 이상에는 충분히 현재 팔리고 있습니다. 자, 이것도 보면은 재고가 없어요. 재고가. 여기 컬렉션 아이템 중에 이 원거리 데미지 증폭 석궁 때문에 요런 스킬 북 은근히 팔리는 편이고요. 이 듀얼 어빌리티도 컬렉션에 이 더블 확률과 스킬 데미지 증폭이 있기 때문에 요것도 저렴한 가격에는 팔리지 않습니다. 자, 여기 델로 리자드맨 서식지에서는, 어, 이렇게 텔레포트 타고 와서 이 위쪽으로 열두 시 방향으로 이렇게 이동하면서 궁사랑 창술사가 나오는 장소를 이제 우선적으로 해서 자리를 맡으시면 됩니다. 이런데 지금 뭐 사람들이 작업장이 없기 때문에 뭐 웬만하면은 궁사라 창술사는 이렇게 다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장소는 여기 델로 리자드맨 서식지 사냥하시면 됩니다. 여기서 이 아이템 말고도 방금 제가 알려드린 그 세 가지 백 원 이상씩 하는 스킬 북 말고도 그냥, 어, 저렴한 스킬 북도 간간히 떨어지니까 충분히 여기서 사냥하셔도 다이아 수급 그리고 연금 재료 모으시는데, 어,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두 번째 장소는 여기 용계 동부입니다. 용계 동부. 자, 용계 동부에서 이동하실 때 여기를 찍지 말고 여기 안타라스 동굴 입구를 찍고 넘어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자, 요렇게 오셔서 장소를 이쪽 방향으로 쭉 가시면은 여기랑 이쪽 방향으로 넘어가시면 여기서 잡아야 될 목표 몬스터는 원정대의 보병의 원령, 바로 이 몬스터입니다. 이거 이번에 이도류가 리뉴얼이 되면서 새로운 스킬 북이 나왔죠. 이 원정대의 보병 원령, 이 몬스터 같은 경우에 이 새로 나온 이도류 비전서 더블 웨폰을 줍니다. 자, 이 스킬 북도 가격이 아주 저렴하지는 않아요. 가격이 백 원 이상에 판매가 되고 있죠. 이도류 비전서 같은 경우에는 이도류를 배우시는 분들도 있으시지만 또 컬렉션도 이 모뎀 컬렉이 있어요. 그래서, 어, 컬렉을 하셔야 되는 일반 유저분들에게도 잘 팔리기 때문에 요거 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용계 동부에 예전에는 파템이 잘 안 나와서 크게 추천을 드릴 만한 사냥터는 아니었어요. 근데 여기서 이제 파템을 하루에 뭐 두세 개 먹느니 한 이, 삼 일 돌려서 저 스킬 북 하나 먹는 게 충분히 이득이겠죠. 그리고 또 운 좋으면은 이런 영템도 나올 확률이 있기 때문에 용계동부 요즘 나쁘지 않은 장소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제 스펙이 칠십팔에 마법 데미지 칠십팔에 마법 명중 구십팔인데 나름 사냥 효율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요 정도 되는 스펙의, 어, 유저분들이라면은 용계 동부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추가로, 어, 국립묘지를 돌만한 스펙이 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이 국립묘지를 돌만한 스펙 분들 제가 컨설팅 해줄 때 국립묘지 파템 안 나오니까 국립묘지 도실 거면은 차라리 망각의 분지를 돌아라 했는데, 어, 지금은 국립묘지도 조금 괜찮습니다. 이 국립묘지에서 일반적인 이런 파템을 노리는 게 아니라 이 부푸른 정의 강화 좀비가 나오는 장소에 가셔서 이 이도류 비전서 퍼펙트 웨폰을 노리셔야 됩니다. 얘는 가격이 그래도 어느 정도 나가는 편이에요. 거의 뭐 오백 원씩 하죠. 예, 판매도 칠백 원, 천 원대 거래가 됐어요. 이 아이템을 노리고 가는 겁니다. 당분간. 이 법서가 가격이 뭐 백 원대 이하로 떨어질 때까지는 법서만 노리고 국립묘지 사냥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국립묘지 사냥 되시는 분들은 레벨업도 할 겸 스킬 북 가격이 떨어질 때까지는 당분간 사냥을 조금 돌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, 어, 컬렉템을 판매하기 위한 수급 장소 두 군데만 알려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장소는 제가 그전에는 안타라스 동굴 삼 층을 많이 추천드렸는데, 어, 최근에 이 층도 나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. 자, 일단 이 층을 가기 위해서, 자, 이 층의 장소는 제가 추천드릴 장소는 바로 요 자리입니다. 요 자리. 자, 여기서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. 여기, 어, 이 카인 바늘이랑 이 드레이크 요렇게 나오고, 그리고 증오의 데스파이어까지 같이 요렇게 세, 세 몬스터가 나오는 장소가 있어요. 그래서 요런데 자리 잡으시고, 여기서는 사냥을 하실 때, 어, 환경 설정을 조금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환경 설정에서 이 획득 라인에 이걸 전체로 하셔야 돼요. 자, 전체로 하시고 아마 이 장비 아이템 분해도 off로 돼 있으실 거예요. 요거를 on으로 체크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일반 등급은 체크하시면 안 됩니다. 고급 등급만 체크해 주시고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여기서 주 타겟으로 해야 될 아이템들은 추적병, 이 추적병이 주는 이 슈팅 글러브입니다. 슈팅 글러브. 이 슈팅 글러브가 어, 지금 새로 나온 석궁 클래스 컬렉션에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요. 그래서 이 슈팅 글러브를 뭐 사 강에 파셔도 되고 오 강에 파셔도 되고, 예. 어, 지금 가격이 제가 그 전에 있던 서버에서는 삼십 원대에 거의 다 팔았는데 여기는 작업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으신가 봐요. 그래서 십오 원까지 떨어지기는 했는데 요거 서버마다 차이는 조금 있으실 겁니다. 그래서 요거 오 강 만들어서 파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십 원에 올리노, 올려 놓으시면은 잘 팔리실 겁니다. 요거 기본 시간 다섯 시간만 돌려도 대여섯 개는 기본적으로 먹기 때문에 거의 파템 하나는 한 개 아니면 두 개는 보정이 되신다고 보시면 되죠. 자, 그렇게 컬렉션템을 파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호위병이 주는 이 견습 기사의 검, 얘도 컬렉이 팔짜리 컬렉이 있습니다. 요것도 팔짜리 만들어서 파시면은 나름 쏠쏠하게 팔리는 편이에요. 어, 지금 여기는 이 컬렉템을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. 다른 서버에는 이렇게 많이 재고가 있지는 않을 텐데, 어, 요렇게 서버에 보시고 요게 한 사십 원대에는 팔렸던 것 같거든요. 예, 딱 요 정도에. 그래서 요것도 팔 강 띄우시면은, 어, 파템 하나 먹는다고 보시면 되니까 은근히 다이아가 쏠쏠하게 모입니다. 그리고 또 이 층이 좋은 점은 이 카인 바눌 속박자가 축복받은 방어구 강화 주문서 줍니다. 그리고 혼돈의 드레이크가 또 축복받은 무기 강화 주문서, 요런 거는 거의 대박템이라고 노리고 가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층이 요즘 다이아 벌이가 쏠쏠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요즘 이 보조 계정들, 어, 요렇게 안타라스 이 층에서도 많이 던져 놓는 편이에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컬렉템은 베오라 유적 바람던전으로 가겠습니다. 자, 여기 바람던전에 가시면 요 자리로 가시면 돼요. 예전에도 제가 영상에서 몇 번 좀 설명을 드리기는 했는데 그래도 한 번 더 찍어 드리겠습니다. 자, 바로 이 장소입니다. 이 장소. 바로 여기서 사냥을 하면서 노려야 될 아이템은 바로 이 판루엠의 뿔입니다. 요게, 어, 컬렉션의 스턴 내성. 요즘 스턴 내성이 생각보다 중요하죠. 그래서 이 스턴 내성에 세 군데나 들어가요. 세 군데. 그래서 목표는 이제 육 강을 노리는 겁니다. 뭐 하루에 사냥하면 이 장소에서 한 세네 개씩은 먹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육 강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시면은 또 다이아가 쏠쏠하죠. 아니면 그냥 파셔도 됩니다. 뭐 다이아를 안정적으로 수급하실 분들은 뭐 십 원, 십오 원에 올려놓으시면은 쏠쏠하게 잘 팔려요. 그래서 얘들을 수급하는 게 일 차적인 목표고, 그 다음에 이 또 다른 이 판누엠 시리즈 아이템도 나옵니다. 그래서 판누엠 흉갑 같은 경우에도 어, reduction, 지금 reduction 컬렉이 있기 때문에 두 개나 있죠. 그래서 얘도 오 강이나 육 강을 만들어서 팔면은 웬만한 파테무보다는 가격이 비싸게 책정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루틴을 돌아가면서 방치하듯이 사냥을 하면은 다이아가 쏠쏠하게 모입니다. 이게 아예 방치하실 거면은 아까 전에 알려드렸던 이 델루 리자드맨 서식지나 용계 동부에서 무조건 그냥 던져만 놓으시고, 아니면 조금이라도 컨트롤을 하실 수, 간간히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 바람의 제단, 안타라스 동굴 요런데 조금 루틴을 돌리면서 하시면은 다이아 수급이 조금 더 잘 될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, 리니지 투엠 어, 유저들도 많이 줄어들었고 관심도도 많이 줄었지만 또 저처럼 나름 재밌게 즐기시는 분들도 꽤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또 제작해 봤습니다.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